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기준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가진 나라, 바로 미국의 군사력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은 이미 2차 세계대전 이후 80년 가까이 지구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이 가장 강하다는 말은 단순한 이미지일까요? 아니면 실제 수치와 구조를 기반으로 한 명확한 사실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의 예산, 해군, 공군, 육군, 핵전력, 동맹 네트워크, 기술력, 미래전 준비도까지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1. 미국 국방비 압도적 1위의 시작. 가장 먼저 군사력의 기초는 바로 돈, 국방 예산입니다. 2025년 현재 미국의 국방비는 약 8,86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200조 원에 달합니다. 이는 단순히 많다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2위부터 10위까지 합친 금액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게다가 미국의 군사비는 GDP 대비로는 3%대에 불과합니다. 즉 미국은 부담 없이 이 수준의 국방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국가라는 뜻이죠. 이 국방비는 군사 운영비, 장비 업그레이드, 신형 전략무기 개발, 해외기지 운용, 전 세계 주둔 병력 지원까지 모든 분야에 투자되며 이 방대한 돈이 미국 군사력의 기반을 이루고 있습니다. 2. 미 해군 바다를 지배하는 유일한 국가. 미국의 군사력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미 해군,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해군입니다. 1핵 추진 항공모함 11척. 2025년 현재 미국은 핵추진 항공모함 11척을 운용 중입니다. 다른 어떤 나라가 핵추진 항모를 이렇게 많이 보유한 적은 없습니다. 이 항모 전단에는 구축함, 순양함, 핵잠수함, 조기경보기, 공격기, 전투기가 함께 움직이며 그 자체로 하나의 이동하는 국가, 해상 요새라고 불립니다. 항공모함 한 척만 전개돼도 그 지역의 군사균형이 완전히 재조정될 정도죠. 이미 해군 전체 전투함 규모. 2025년 기준 미 해군의 전투함 배틀포스는 291척 정도로 품질과 규모 면에서 단연 세계 최강입니다. 중국 해군이 숫자는 늘리고 있지만 운용 능력, 해외 작전 경험, 항모 품질, 잠수함 성능 등에서 미국을 따라오기는 아직 어렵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3해외 어디든 갈 수 있는 유일한 해군. 미국은 태평양, 인도양, 지중해, 중동, 아프리카 앞바다까지 전 세계 거의 모든 해역에서 실질적인 전력 투사가 가능한 유일한 국가입니다. 이동 시간이 짧고 그 지역에 이미 미군 기지가 있어 지원 보급도 빠릅니다. 이 점은 그 어떤 국가도 갖지 못한 미국만의 힘입니다. 3. 미 공군 세계 최대, 최강의 공중전력. 미 공군은 세계 최대라는 말보다 세계 최강이라는 표현이 훨씬 어울립니다. 1전투기 규모. 미국은 공군, 해군, 항모항공대까지 합하면 전투기 폭격기 지원기를 포함해 약 500대 항공기를 운용합니다. 이는 압도적인 세계 1위 규모입니다. 2. 스텔스 전력. 미국의 전략적 우위를 만들어주는 핵심은 스텔스입니다. F-22 랩터 하늘의 절대 강자, F-35 전 세계에 판매된 스텔스 전투기 시장의 표준, B-2 스피릿 폭격기 스텔스 전략 폭격기의 전설, B-21 레이더 차세대 스텔스 폭격기로 이미 배치 시작. 미국은 스텔스 전투기 분야에서 부동의 세계 No. 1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다른 어떤 국가도 이 격차를 단기간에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3. 글로벌 작전 능력. 전투력도 강하지만 더 중요한 건 세계 어디서나 작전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공중급유기, 수송기, 전략폭격기, 원거리 스텔스기까지 모두 갖고 있어 미국은 원하면 세계 어디든 당일 타격이 가능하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죠. 4. 미 육군 규모보다 전역 능력이 강하다. 미 육군을 이야기할 때 종종 한국이나 중국처럼 병사수를 먼저 떠올리는 분들이 있지만 미국 육군의 강점은 병력수가 아닙니다. 미군의 핵심은 전역 단위로 기동하는 능력, 즉 어떤 지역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그곳에 필요한 전력을 신속하게 투입하고 작전을 완수하는 능력입니다. 1. 중요 장비, M1A2 전차, 스트라이커 장갑차, 브래들리 IFV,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AH-64 아파치 공격 헬기, 두 병력보다 더 강한 전체 시스템. 미 육군이 대단한 이유는 개인 장비 지휘 정찰 지원 임무체계까지 군대 전체가 하나의 시스템처럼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항공전력, 해군, 무인기, 위성, 사이버전 능력까지 연계되며 단순한 지상군이 아닌 종합군사 플랫폼으로 움직입니다. 5. 핵전력. 미국이 무너질 수 없는 이유. 군사력의 최후 보루는 핵전력입니다. 2025년 기준 미국은 전략용 핵무기 중심으로 약 3,700개 수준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의 핵전력의 핵심은 바로 핵트라이애드 3축 핵전력입니다. ICBM 지상발사 대륙간탄도미사일, SLBM 잠수함 발사 미사일, 전략폭격기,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나라는 미국, 러시아, 중국 정도뿐이지만 완성도와 규모는 미국이 가장 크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오하이오급 SSBN 핵잠수함은 적이 어디서도 발견하기 어려운 진정한 2차 보복 능력으로 평가됩니다. 6. 전 세계 동맹 네트워크. 미국만의 최종 병기. 사실 미국 군사력의 진짜 힘은 단지 미국 자체의 무기가 아닙니다. 바로 동맹국 네트워크입니다. 나토 NATO, 한국, 일본, 오스트레일리아, 필리핀, 중동 우방국, 남미 및 동유럽 연합, 이 모든 국가의 군사 인프라가 미국의 전략적 작전과 연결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 어떤 나라가 도저히 따라할 수 없는 구조적 이점입니다. 7. 미래전. 미국은 이미 다음 전쟁을 준비 중. 미국은 현재 진행 중인 군사력뿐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미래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 AI 기반 전투 시스템, 2. 무인 전력 확대, 3. 극초음속 무기 개발, 4. 우주군 US Space Force 운용, 5. 사이버전 및 정보전 강화. 특히 스텔스 무인기 인공지능이 하나로 결합되는 차세대 전투 개념에서는 미국이 다른 국가보다 최소 10년 이상 앞선 것으로 평가됩니다. 정리하자면 미국이 세계 최강인 이유는 단순히 돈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해군의 글로벌 전력, 공군의 스텔스 우위, 육군의 전역 단위 작전, 강력한 핵전력, 막대한 국방비, 세계 최강의 동맹 네트워크, 미래 전쟁을 앞서 준비하는 기술력. 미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지구 단위 군사력을 갖춘 국가입니다. 그래서 2025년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오랫동안 미국은 세계 최강 군사력의 자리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